Whether 다음에 주어 동사 whether절도 명사절이 될 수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입니다. whether 다음에 to부정사로 그냥 간단하게 쓰는 거예요. 주어를 생략을 해버리고 동사를 to부정사로 바꾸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I don't know whether to believe them or not. 그들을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믿어야 하는지 아닌지, 그렇죠. should 정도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같은 얘기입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간접 의문문 덩어리가 명사인 것처럼 의문사 다음에 to부정사를 써도 명사 덩어리다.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The cold weather caused the plants to die. 지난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. 이 cause라는 거 뒤에 뭡니까? 목적어로서만 문장이 완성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추운 겨울이 뭐 어떻게 합니까? 그 식물들이 죽게끔 유발한다. 그런 뜻입니다. to부정사 항상 cause 뒤에 to부정사 오는 것을 명심하라고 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명사처럼 쓸 수가 있는 건데 이게 뭐 명사냐 아니면 형용사냐 그런 걸 따지기 전에 아하, 이게 지금 목적 보어의 자리에 있구나라는 것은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